반갑습니다. 한나몽입니다. 오늘은 쿠키런을 하면서 이제 어떻게 계정을 키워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 있잖아요. 또 새로 바뀐 것들도 많고 해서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뉴비분들이나 이제 초보자분들이 어떤 컨텐츠를 해야 할지, 어떤 게 유용할지를 이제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준비했고요. 컨텐츠마다 하나씩 다 찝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스토리인데요. 스토리에서는 이렇게 다이아나 쿠키나 뭐 보물 등 이렇게 다양하게 보상을 주니까 계정에 부족한 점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스토리를 깼는지 꼭 확인을 해주세요. 다른 건 좀 무리해서 깨지 않고 적당히 깨시면 되는데, 이 용감한 쿠키의 모험은 특히나 더 보상이 좋으니까 꼭 다 깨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그리고 이 밑에는 보상이 나쁘진 않아요. 꼭 쿠키를 키워서 하지 말고 할 수 있는 만큼만 깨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방금 드린 스토리랑 정말 비슷한 게 나왔어요. 바로 떼탈출용 스토리예요. 그래서 이거 왼쪽 기본 모드로 들어가 보시면 에피소드 칠까지 나왔는데요. 여기가 진짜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에픽 쿠키 되게 많이 주고요. 다이아도 주고 골드젬도 주고요. 탐험 레벨 이렇게 달성하면 다양하게 보상을 준단 말이에요. 기록을 세울 수 있는 것도 있는데 뭐 기록은 뭐 자유롭게 하시면 되고요. 나머지는 적당하게 키워주셔도 금방 깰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꼭 깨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다음은 떼탈출입니다. 이번에 떼탈출이 지금은 십 주자랑 오 주자예요. 그래서 달리기가 정말 수월해졌어요. 훨씬 정말 달릴 맛이 나니까 꼭 달리시고요. 특히 골드젬을 많이 주니까 일주일마다 얻어가시고요. 보상으로도 젬을 주니까 이것도 얻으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. 또 떼탈출 빌드 영상은 제 채널에 있으니까 참고해서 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은 쿠키의 도전입니다. 이벤트라고 돼 있는 두 가지 쿠키가 있잖아요. 여기는 가장 최근 나온 두 가지 쿠키인데 이게 출시 이벤트라고 해서 보상을 더 많이 줘요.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 보면 기본적으로도 보상이 좀 괜찮은데 이벤트 보상까지 하면 더 많이 얻을 수 있으니까 그 이벤트 기간 안에 얻어주는 게 좋겠죠. 쿠키 레벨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최고 등급 달성조합 추천해준 걸로 이렇게까지만 키워서 달리셔도 깰 수 있으니까 이거 진짜 보상 좋으니까, 레전더리는 만렙으로 키우지 않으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 그럴 때는 여기 최고 등급 달성조합 이거 다 필요 없습니다. 레전더리는 키우지 말고 그냥 이거는 놔주세요. 만렙을 찍을 거 아니면은 그냥 애매하게 찍진 말라는 얘기입니다. 다음은 이벤트입니다. 지금 쿠키박스 영화관을 하고 있고 여기도 보상을 정말 많이 주니까 이벤트 꼭 챙겨서 가져가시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이벤트 끝났을 때 정산 보상까지 있으니까 이벤트도 많이 하시면 골드젬이 아주 넉넉하게 쌓여 있을 겁니다. 이것도 꼭 챙겨주세요. 조금 귀찮고 숙제 같은 면이 있더라도 이 주마다 바뀌니까 이 기간 꼭 확인하시고 깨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다음은 팀파이트입니다. 또 다른 것들도 이제 컨텐츠가 조금씩 바뀌어요. 주간 최대 획득할 수 있는 골드잼인데 점점 등급이 높아질수록 획득량이 더 많아지기도 하고 등급이 올라갈 때마다 달성 보상도 주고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랑 같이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골드잼을 위해서 이제 스펙업을 위해서 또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은 챔피언스 리그입니다. 챔피언스 리그는 어, 저 레벨이 너무 낮아가지고 못 쓰는 쿠키들이 많아요. 이런 거 키워야 될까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걸 다 키워서 하면 좋겠지만 솔직히 이런 거 안 쓰잖아요, 우리. 안 쓰는 쿠키는 키울 수가 없어요. 이렇게 키워봤자 다른 데 쓰이지 않기 때문에 의미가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못하겠다 하면은 정말 그냥 내가 가진 것 중에 레벨 높은 걸로 완주만이라도 하면 정산 보상까지 적당히만 달려도 어느 정도 보상을 얻을 수 있으니까 골드잼을 얻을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리고 싶네요. 다음은 트로피 경기입니다. 일단 경기를 해서 좋은 점은요, 이렇게 다 이렇게 모양이 다르잖아요. 이런 거 멋있는 거 달고 싶으면 경기를 열심히 하다 보면 이렇게 혜택으로 정산 보상이 이렇게 나가니까 좀 열심히 해서 등수를 올리면 화려한 모양을 가질 수 있고요. 주마다 얻을 수 있는 골드잼이 한정돼 있지만 이것도 꽤나 많기 때문에 하다 보면 또 이제 골드잼을 얻을 수 있겠죠. 다음은 랜덤 챌린지입니다. 재미를 위한 컨텐츠라고 생각해요. 시즌이 거의 한 달에 한 번씩인가 이렇게 바뀌는데 이게 랜덤으로 쿠키를 골라서 하는 거다 보니까 좀 더 재밌게 누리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일 등까지 하면은 보상이 더 좋으니까 보상까지 얻을 수 있겠죠. 랜덤 떼탈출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지 모드를 들어가셔서 다이아를 좀 불리면서 연습을 하는 느낌으로 가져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좋은 쿠키 위주로 골라가지고 오 주자까지만 달릴 수 있으니까 이걸로도 일주일에 두 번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랜덤 챌린지는 재미 플러스 보상을 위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참고로 지금 시즌은 솔직히 재미는 잘 모르겠어서 버프나 좋은 쿠키 뽑으면 재밌어요. 그러니까 한번 참여해보시는 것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은 레이드런입니다. 레이드런을 달리면 전리품 상자를 줘요. 이 상자를 모으면 또 이렇게 골드잼을 획득을 할 수가 있어요. 몬스터 도감에서도 획득할 수 있으니까 이제 레이드런은 좀 재미가 없고 지루할 수 있지만 한 번씩만 보상을 위해서만 적당히 쬐끔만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레이드 스킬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색깔별로 하나씩 정도만 있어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파란색, 노란색, 빨간색. 저는 대표적으로 이렇게 세 개를 키웠는데 몇 개 키웠는데 이렇게 세 개 정도만 써요. 이렇게 의적, 이거, 이거 이렇게 세 개 정도 쓰는데 별탈 없이 깨는 것 같아서 나쁘진 않다. 딱히 다른 건 키워야 될 필요성을 못 느껴서 추천을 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. 어쨌든 레이드런까지 이렇게 보상을 챙겨줄 수 있다는 점. 다음은 테크닉 라이센스입니다. 이거는 응원단 점수를 올릴 수 있어요. 이걸로 레벨업 하면은 응원단 점수가 쌓이잖아요. 그것처럼 여기서만 받을 수 있는 응원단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응원단을 받으실 수 있고요. 특히나 이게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실력도 올릴 수 있으니까 연습할 겸 응원단 점수도 올릴 겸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길드전입니다. 길드전을 참여를 하면 시즌 끝나고 보상을 이렇게 받을 수 있어요. 길드에 꼭 들어가서 이렇게 보상을 한 달에 거의 한 번 정도밖에 얻을 수 없는 보상이긴 하지만 길드 들어가서 챙겨주시고요. 그리고 출석 빙고 이런 거에서도 또 얻을 수 있으니까 꾸준히 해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매번 바뀌는 이벤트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. 어떻게 하면 좋을지. 일단 이번 이벤트로 설명을 드릴게요. 이벤트 누르면 길드전 열심히 해가지고 얻을 수 있는 보상이니까 이런 거 한번 확인해보고, 쿠키도 만렙 찍으면 이렇게 보상 얻고, 아 이렇게 보상 얻을 수 있으니까 체크를 해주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그리고 이번에 특별하게 하는 시즌 스페셜 기념이 있어요. 이게 팝콘 상자 뽑기인데 복귀를 하고 싶거나 뭐 게임을 새로 시작하고 싶어요 라는 분들은 정말 하루빨리 하시기를 추천드리는 게 바로 이 팝콘 상자 때문입니다. 여기 보상이 진짜 좋은 게 많아요. 이렇게 레전더리 진짜 평소에 얻을 수 없는 것들 이렇게 얻어볼 수 있으니까 아예 안 나오지 않습니다. 자주 하는 이벤트는 아니에요. 그래서 이것도 많이 뽑을 수 있도록 게임을 열심히 하시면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패키지 누적 이벤트라고 해서 이게 자주 오는 기회는 아니에요. 이게 포인트 누적이라고 해서 이게 천 원을 과금을 하면 누적 일 포인트가 생기고 이런 구조란 말이에요. 오천 원을 과금하면 오천오백 원 패키지까지 얻을 수 있으니까 거의 두 배의 조건으로 얻을 수 있겠죠. 밑에도 쭉쭉쭉 있으니까 확인하시고 과금은 정말 하고 싶다면 이번이 기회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시즌 스페셜 팝콘 상자 뽑기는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니고 막 몇 주년 때 오거나 시즌 몇 때 오거나 이런 식으로 특별한 좀 경우에만 오기 때문에 지금 최대한 많이 많이 까놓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특히 초보자들이나 뉴비분들에게는 훨씬 더 좋은 이벤트이기 때문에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. 다음으로 보상 받는 거 되게 중요한데요. 이제 골드 상자 하루에 여덟 개에다가 선물 받은 걸로 아홉 개 얻을 수 있으니까 이거 꼭꼭 얻어서 에픽 쿠키 만렙 찍으세요. 내가 만렙이 아닌 에픽 쿠키 다섯 개 필수로 주고요. 이 외에도 이것저것 보상을 주니까 골드 gem들을 여기다가 쓰시면 됩니다. 뭘 얻으면 되는지 한 번씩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설명은 드리지 않겠고요. 위에 영상 띄워드린 거 확인하시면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꼭 필요할 만한 내용들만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. 쿠키런이라는 게임이 너무 많이 바뀌었고 새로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만들었고요. 좀 막막하셨던 분들이나 궁금한 게 있었던 분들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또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재밌게
보셨다면 아, 구독과 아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, 빠몽.